할렐루야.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시고 십이월 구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서 오 장 십칠 절부터입니다. 욥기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욥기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의 제목은 볼지어다입니다. 볼지어다. 네. 뭘 보란 얘기인지, 또 본다는 것은 어떤 뜻이 담겨져 있는지, 볼지어다 두 번 반복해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권면합니다. 볼지어다, 볼지어다. 이게 어떤 뜻인지, 우리가 뭘 봐야 되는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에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이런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엘리바스는 말합니다. 십칠 절과 그리고 이십칠 절 두 번에 걸쳐서 볼지어다, 볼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볼지어다는 무슨 뜻입니까? 이런 거죠. 와봐, 와봐, 이런 얘기입니다. 와서 좀 봐, 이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본다는 것은, 와서 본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와서 확인해봐 또는 깨달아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욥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첫 번째는 징계받는 자의 축복입니다. 고난 뒤에 축복이 있음을 깨달아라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것처럼, 터널 입구가 있으면 출구가 있죠. 반대편에 있는 것처럼. 또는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밤이 있으면 또 아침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계속해서 순환해서 추운 우리가 겨울일지라도 조금 있으면 또 봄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그리고 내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고난의 끝이 있고 고난 뒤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축복이 있음을 와서 봐라, 깨달아라. 왜, 왜 깨닫지 못하느냐? 오늘 엘리바스는 욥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읽어봅시다. 자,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 복이 있나니. 그런즉 그러므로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다고 해서 그것을 불필요하거나 거부하거나 여러분들이 그걸 부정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고난 뒤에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축복이 있는지 말씀하시죠. 십팔 절 보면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아프시기도 하지만 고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상하게도 하시지만 또 상한 것을 싸매어 주시는, 고쳐주시는 하나님. 마치 여러분 어디 있는 말씀 같습니까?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이하에 있는 말씀 같습니다. 호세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러분, 깨달으십시오. 와서 보십시오. 확인하십시오. 내 삶의 고난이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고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더 말씀드린다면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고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이 유대인들의 아주 이 명언입니다. 여섯 가지, 일곱 가지. 무슨 뜻입니까? 모든 환난에서, 모든 것에서. 그래서 일곱은 완전수입니다.
어떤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환난을 주신다. 환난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 구원하신다는 말씀을 깨달아라 라고 엘리바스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코로나에 엄청난 환난이 어려움이 있지만 반드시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축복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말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 절 말씀합니다. 기근 때의 죽음에서 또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우리가 기근이 임해도 전쟁의 그 무시무시한 칼과 그리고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또 뭘 깨달아야 될까요? 하나님은 고난 뒤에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어떠한 것인가를 깨달아라 말씀 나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무엇입니까? 화평입니다. 평안입니다. 자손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회복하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읽습니다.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고 어린아이가 뱀의 구멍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 이런 뜻입니다. 화평입니다. 평화입니다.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합니다. 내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그렇습니다. 욥이 모든 것이 잃었다고 한탄해합니다. 재산을 잃고 자식을 잃고 건강을 잃고 가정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고난 뒤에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는 어떤 축복이 있느냐? 잃은 것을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의 기간 중에 잃은 것이 있습니까? 손해본 것이 있습니까? 세상에서는 겨우겨우 잃은 것을 보상해주고 감안해줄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회복하고도 남음이 있도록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욥기 사십이 장에 보면 본인이 잃은 것의 두 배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갑절로 축복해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생 끝에 낙이 있는 것처럼 그 고난을 참고 인내할 때에 우리가 잃은 것들, 손해본 것들 그 이상으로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오 절 말합니다. 자손이 많아집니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로 내가 알 것이니라. 알아라, 깨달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 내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장수하게 되는데 장수가 어떤 뜻입니까? 그냥 무조건 오래오래 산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마치 곡식단을 들어 제때에 들어올림과 같이, 즉 제때에 적당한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적당한 때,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이 마치 곡식을 수확하듯이 나를 들어올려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초청해 주신다. 그게 바로 장수가 아니겠습니까? 이십칠 절의 결대 말씀을 드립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우리가 연구한 바가 첫 번째, 고난 끝에 축복이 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하신다. 이전보다 갑절로 하나님 축복하신다. 이 두 가지 사실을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 봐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고난을 주시는지, 하나님이 그 고난 끝에 어떤 축복을 주시는지 우리가 확인하고 체험하고 우리가 의심이 믿음과 확신이 되고 우리의 그 피 흘림이 우리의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의 비가 되고 우리가 잃어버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귀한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사랑의 손길임을 깨달을 수 있는 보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나님의 그 고난을 주시는 신비의 진리를 깨닫게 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도전 앞에 용기를 갖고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보는 자가 되게 해주옵소서. 깨닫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절망 가운데서 헤매지 않게 하시고 절망의 늪에서 나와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마음속에 어두움에 맺혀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을 비춰주셔서 소망의 빛으로 빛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한 번 더 도전하게 하시고 오늘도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옵소서. 눈물 흘리고 있는 이들에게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얼굴에서 미소가 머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며 불안에 떠는 자들의 그 마음을 주께서 안아주셔서 다시 한번 소망으로 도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신음과 그리고 그 아픔 속에서 헤매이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과 확신을 주셔서 치유받게 하시고 고침받게 하시고 그리고 세상 앞에 담대한 용기를 갖게 하소서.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승리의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